예, 안녕하세요. 라스베가스입니다. 라스베가스 관련 소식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 주지사 명령에 의해서 라스베가스가 셧다운된 지 오늘이 5일째 되고 있습니다. 이 스트립 한 번씩 이렇게 돌아보면은 각 호텔들은 입구에 바리케이트를 설치해 가지고 아예 차량이나 사람이 진입 자체를 못하게끔 만들어 놓고 있으며, 입구에는 경찰차들이 지나가는 차량과 그 사람들을 주시하고 있습니다. 스트립 거리를 아직 통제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지만 이 수십만의 인파가 항상 북적이던 이 거리는 이런 상황이 신기해서 그 스트립을 찾은 사람들하고 곳곳에 그 홈리스들만 이게 눈에 띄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동안 그 교통 영향 때문에 야간에만 해오던 이 도로공사라든지 각종 공사가 현재 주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밤이 되면은 이 스트립은 더욱 적막해지고 MGM, 뉴욕 뉴욕, 베네시안, 팔라쪼, 링크의 그 하이롤러 힐 몇 개를 제외하고는 그 호텔 로고 쪽만 불 밝혀놓고 나머지 그 건물 외관 조명은 거의 다 꺼놓은 상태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게 더욱 더 좀 어둡게 느껴지게 됩니다. 이 한 달간 스트립이 셧다운 되면서 20만 명이 넘는 호텔 종사자들이 강제 지금 휴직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, 경제적 손실도 아마 몇십 조를 좀 상회할 것으로 보입니다. 한편 라스베가스뿐만 아니라 거의 지금 미 전역에 셧다운이 내려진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도 좀 사회적 분위기가 좀 많이 가라앉아 있고, 얼마 전까지 좀 사람들이 가볍게 생각하고 거의 정상 활동을 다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좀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. 지금 물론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지금 한 거는 아니지만은 얼추 봐도 지난주까지 한 명도 거의 찾아보기 힘들던 상황에서 지금은 적어도 10에서 20% 정도는 어떻게든 마스크를 좀 구해 가지고 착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한동안 좀 극심했던 화장지, 물, 식료품 사재기는 지금 아마 오늘 정도 보니까 좀 재고들이 이제 조금씩 남아 있는 거 보니까 조금 좀 가라앉는, 사재기 열풍은 좀 가라앉는 모습입니다. 예, 또 진행되는 상황 봐서 또 특이 사항이 있으면은 또 소식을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